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현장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현장은요, 1호선 급행 역곡역 역세권 이용 가능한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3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한 층에 집이 세 타입이 있는데요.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타입은 제가 다 둘러보고 거실이 좀 가장 넓은 타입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특가로 남아있는 세대, 자, 정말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타입은 이곳보다는 살짝은 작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고 보면 되고요. 실제로 방문하셔가지고 세 가지 타입이 각각 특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 실물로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좀 거실 넓은 거 찾으시는 분 위해서 이 타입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방문하시면 복층도 같이 구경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학군이 잘 형성되어 있는 괴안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럼 현관부터 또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방에서 소개를 했잖아요. 근데 뒤에 보면 이렇게 복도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관에 신발장과 일괄 소등 버튼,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마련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복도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작은 방들이 이쪽에 위치해 있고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쭉 안으로 들어와야지만 이제 거실을 만나볼 수가 있어요. 자, 거실은 무려 3,800이나 나오는 폭입니다. 근데 이 폭 제외하고 앞에요, 더 공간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 그 부분 또한 장점인 그런 타입입니다. 자, 아트 월 이쪽 사용하시고요. TV 무난하게 큰 것도 배치 가능해요. 자, 이쪽은 소파 벽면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4인 소파도 충분히 두실 수 있고, 자, 환기창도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삼성 브랜드로 무상 옵션 제공해드렸고요. 제가 거실을 좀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공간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돌아가지고 반대쪽도 꼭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방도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현관에서 들어왔던 입구 복도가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한번 볼 건데, 주방은 우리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살짝 꺾여져 있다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요. 그게 이 현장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3구 전기 쿡탑 이쪽 사용하시고요. 여기를 바로 식탁 자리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소형 가전도 무난하게 딱 두실 수 있고요. 안쪽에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어요. 자, 냉장고 2대에서 3대까지도 딱 두실 수 있을 만한 공간 잘 뺐고요. 자, 여기는 욕실이 여기 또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는데 다용도실 사이즈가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배치하시고 왼쪽에는 대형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와서 보면 욕실 볼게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 준비되어 있고요. 조적 선반 형태로 샴푸 같은 거 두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왼쪽에 선반, 수건장까지 큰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보면은 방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쪽을 눌러보면 이렇게 작게나마 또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청소기 딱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청소기 자리예요, 여기는. 네, 첫 번째 방입니다. 거실이랑 가장 가까운 방이고 3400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그래서 침대 그리고 화장대까지도 딱 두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삼성 브랜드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환기창까지 이면창으로 양창 구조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다시 저쪽으로 쭉쭉 나가볼게요. 여러분, 제가 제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는 이 현장은요, 괴안동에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보이는 구조뿐만 아니라 제가 두 개 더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게 2억대가 아니라 더 작은 게 2억대입니다. 동일한 현장 이름 하나 더 있거든요. 그 현장은 사이즈가 커요. 거기 2억대 아니니까 참고해 주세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2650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여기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쪽에 딱 침대, 책상까지 딱 두시거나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 방도 사이즈 동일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역곡이라는 위치에서 만나볼 수 있는 신축 빌라 현장인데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분들이 여러 명 있으셔도 어떤 방을 자녀가 사용을 해도 에어컨 추가 설치 필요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자, 옆에 마지막으로 욕실 볼게요. 네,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저쪽에 있는 거랑 사이즈 동일합니다. 조적 선반 마련되어 있고 욕실 두 개 다 크다는 게 굉장한 큰 장점입니다. 네, 지금까지 괴안동에 위치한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현장은요, 정말 집이 굉장히 예쁜데요. 현재 금액이 많이 다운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현장을 방문하시면 제가 미처 소개를 해드리지 못한 다른 타입도 같이 구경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언급을 했잖아요. 이 현장에서 바로 옆에 또 가까이에 또 하나를 더 지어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도 같이 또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굉장히 여러 타입을 한 번에 시간 내셨을 때 같이 구경해 볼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나는 역곡뿐만 아니라 뭐 소사, 부천, 1호선 라인 다른 지역도 나는 원한다 라고 하면 제가 빌라부터 아파트, 기타 등등 원하시는 조건 맞춰서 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